한국영상대학교 미디어창작과는 방송작가 양성을 목표로 하는 학과입니다. 어, 드라마 작가는 물론 라디오 작가, 예능 작가, 그리고 다큐멘터리와 교양, 정보 프로그램의 작가로 성장하게 되는데요. 어, 저를 비롯한 우리 미디어창작과 교수님들이 어, 모두 이십 년 이상 공중파 방송, 케이블 방송 등에서 어, 중요한 프로그램들을 집필한 경험을 갖고 계신 분들이고 현재도 활발하게 활동하고 계시는 분들도 많이 계세요. 그래서 실제로 뭐 이론은 물론 실무에 그 강한 그런 교육을 받게 되고요. 졸업을 하면 졸업과 동시에 방송 현장에서 필요로 하는 인재로, 실제로 방송 작가로 일을 시작하는, 하게 되는 그런 인재로 키우는 학과입니다. 네, 일단 KBS, 엠비씨, 에스비에스를 비롯한 공중파 방송은 물론이고요. 요즘에 이제 전문화 케이블 채널들은 전문 채널들인데요. 이 전문 채널들, 어, 우리 학생들이 많이 알고 있는 전문 채널이라고 하면 음, 티비엔도 있을 거고요. 그리고 제이티비씨를 비롯한 종편 채널 등에서 방송 작가로 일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외에도 요즘에는 또 에스엔에스를 통한 영상물들이 많은데요. 다이아티비나 샌드박스처럼 어, 엠씨엔, 대규모 엠씨엔 회사에서 방송 작가로 또 활동을, 다양한 활동을 하고 있기도 합니다. 그 외에도 웹드라마나 웹 콘텐츠들도 요즘에 제작이 다양한데요. 이 분야에도 진출해서 작가로 일하고 있습니다. 어, 드라마는 작가의 예술로 널리 알려져 있죠. 근데 이 드라마뿐이 아니라, 음, 예능 프로그램도, 뭐 정보 프로그램, 교양 프로그램은 말할 나위 없고요. 작가주의 시대가 이미 열렸습니다. 좋은 프로그램을 기획하고 그 프로그램이 실제로 영상물로 만들어져서 나오는데 방송 작가들의 역할은 필수 불가결한데요. 어, 나는 글은 잘 쓰지만 작가, 방송에 대해서 모르겠다 하는 학생들도 있을 것이고, 나는 뭔가 글을 통해서, 어, 일을 해보고 싶다라고 하는 학생들도 있을 텐데요. 미디어 창작과에서 여러분들이 꿈으로 갖고 있던 작가로서의 길을 같이 찾고요. 그리고 실제로 졸업을 하면 아, 내가 바로 작가구나 하는 자부심을 가지고 현장으로 나갈 수 있게 될 겁니다. 여러분 망설이지 마시고요. 한국영상대학교 미디어창작과에서 방송작가의 꿈을 함께 현실로 만들어가 보면 어떨까요?
어, 기억에 남는 작품은 사실 하나하나가 다 기억에 남아요. 제가 글로벌 성공시대라는 다큐멘터리 프로를 할 때는 이게 전 세계에 있는 우리나라 성공한 한국인을 소개하는 거였는데, 어, 미국에서 이제 그 주얼리 디자이너로 굉장히 성공한 분이 계셨는데 이분하고 연락을 해야 되니까 완전히 낮밤이 바뀌는 거예요. 저는 이제 밤 뭐 열두 시, 두, 새벽 두 시 이때부터 이분하고 취재를 하고 이야기를 하기 시작하고, 그런데 우리 스케줄은 낮부터잖아요. 아침부터 낮이잖아요. 그래서 이 프로그램을 만드는 한 달 동안 거의 쪽잠을 자면서 했었는데 이 프로그램이 나중에 평가를 되게 잘 받았어요. 그럴 때 되게 기쁨을 느끼죠. 보람도 느끼고, 미국에서 이제 그분이 사실 한국인으로서 고군분투하면서 사신 분인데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또 더 많이 알려지게 되기도 하고 본인의 살아온 삶에 어떤 가치가 부여되는 것 같아서 되게 좋았다라는 이야기를 하실 때 그것도 보람으로 다가왔고요. 그리고 이제 하나 더 꼽는다면 음, 티비는 사랑을 싣고라는 프로그램, 이제 이게 요, 최근에 다시 부활해서 다시 방송하고 있는데, 제가 티비는 사랑을 싣고를 할 때는 만남이라는 코너가 있었어요. 이 만남이라는 코너는 예, 예전에 어떤 좋지 않은 이유로 인해서 이제 가족인데 헤어졌던 사람들이 나중에 용서도 구하고 이제 만나게 되고 하는 프로였는데, 관건은 이 여러분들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이제 마지막에 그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는 마지막까지, 이게 녹화 방송이긴 하는데 녹화 날 마지막까지도 알 수가 없는 프로였어요. 그런데, 어, 이분 중에 그 어렸을 때 자식을 너무 어려운 뭐 이런 상황이었는데 장날, 그래서 이 자식을, 자기 자녀를 장날 두고 온 거예요. 그랬다가 이십 년도 더 넘어서 이제 이런 사연도 이야기하면서 용서를 구하고 이제 만나고 싶고 했는데 안 나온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녹화 전날까지도 안 나온다고 그래서 저희 이제 작가들 마음을 졸이고 있었죠. 그런데 그 이제 그 특유의 시-, 시그널 뮤직 기억나실지 모르겠는데 나왔어요, 이분이. 그래서 둘이 이제 눈물 흘리면서 용서하고 용서받고 하는 장면을 보면서 너무 뿌듯했고요. 그리고 이제 시청자들 평도 그때 음, 감동이었다. 좋았고, 무엇보다 이렇게 오랫동안 그 마음의 응어리로 남아있던 것이 풀리는 거를 보면서 그런 경우에 작가로서 정말 보람을 느끼죠. 예, 그게 기억이 남습니다.